정진석 비대위원장이 자제시키는 발언이었나요? 음. 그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뭔가 비판을 하면 음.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정말 과연 이렇게 할 바에는 당 대표를 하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당 총재를 예전처럼 돌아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싶고요. 나경원 대표가 사선 중진이고 원내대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보다 정치를 오래 하시면 더 오래 하셨던 분인데 이번에도 사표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수용하면 될 것을 해임을 했단 말이죠.
네.
이준석 대표 지금 국민의힘 당원 아니세요? 이공삼공 젊은 사람들의 표를 얻어서 대통령을 당선시키는데 크게 기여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마치 안 보이는 투명인간 취급하듯이 이준석 대표의 나쁜 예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어떡하겠습니까? 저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주변에 있는 이른바 윤핵관 또는 윤핵관 호소인이라고 이준석 대표가 했던 분들이 과연 예전에 권위주의 군사독재 시절로 당의 모습을 되돌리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국민들이 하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